어, 안녕하세요. 어, 도영의 한국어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아, 제가 읽은 책 중에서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요. 어, 이성은 금세기에 어, 야만과 전체주의를 강화하는 데 사용되었다. 아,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이성, 어, 그 야만과 전체주의를 강화하는 데 사용됐다는 거는 이성을 도구화했다는 거거든요. 옛날에 그 저기 그 직립을 하- 이제 인간이 직립을 하면서 손이 자유롭게 되니까 이거를 도구를 만드는 데 사용되었잖아요. 그래서 사냥을 하면서 우월적인 지위를 갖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이게 아, 많은 이제 문명사 쪽으로 이게 옮겨가고 그랬잖아요. 도구로 그 이용했다 얘기야, 이성을. 이 얘기는 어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지만 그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이성의 상실이라는 책을 쓴 그 호크하이머라는 사람이 예, 쓰고 나서도 그때서도 이제 이성을 도구적 이성이라는 말이 이제 생겨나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근데 뭐 그건 중요한 건 아니라 어 이성이 그 서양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그 이성, 어? 어, 뭐 헤겔 같은 경우에는 이성을 뭐 너무 추앙시했으니까, 어, 하지만 이 이성을 야망과 전체주의를 이용한 거는, 아, 보통 뭐, 어, 산업혁명 이후에 그 생산성이 많이 증대되면서, 어, 생산성 향상을 위하여, 어, 쓰기도 했어요. 근데 그, 그게 뭐냐면 이제 다른 나라를 이제 그 수탈하기 위한, 어, 합리적인 도구로 사용한 거죠. 그리고 약소국가들을 침략을 하고 수탈을 하고, 어, 지네들 이권을 개입을 해가지고 이제 이득을 착취하기 위해서 식민지 국가를 건설하는 이 패권 국가들이 사용한 도구 중에 하나가 이성이라, 이게 이성. 그 다음에 플러스 합리적인 음, 논리, 합리와 논리, 이, 이런 걸 가지고 막 정당, 정당화된 거죠. 어떻게 정당성을 부여한 거죠, 거기에 대해서. 지금까지도 그래, 지금까지도. 근데 꼭 뭐 이성만 도구로 이, 사용한 건 아니에요. 그, 그 외에도 무지무지 많은 거를 사용했어요. 예를 들면 뭐 진보라는 개념이라든지 도덕적인 개념이라든지 뭐 종교라든지 뭐, 어, 그다음에 뭐 자본이라든지 이런 게 다 도구로 사용한 거예요. 그 외에도 무지무지 많죠. 그걸 뭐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음, 앞으로도 계속 나오니까 잠깐 언급을 하면은, 진보라는 개념은 이제 우리가 냉전체제의 산물이거든. 그게 진보라는 게. 어, 그래서 진, 진보라는 거는 이제 진보하고 보, 사람들이 진보하고 보수를 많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보수라는 거는 지금 기, 기존 체제, 시, 시스템 속에서 안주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도덕 개념이라든지 질서 개념이라든지 어 뭐 법, 음? 법 개념이라든지 이런 테두리 안에서 현실을 그냥 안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보통 보수라고 그러고, 진보는 아, 좀, 좀 지금의 시스템 가지고는 이거 사람 사는 게 아니니까 좀 바꿔보자. 지금 시스템 말고 법이라든지 도덕이나 규율이라든지 질서라든지 이런 걸 한번 우리가 더 더불어 살 수 있는 좋은 길로 한번 바꿔보자 하는 것이 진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냉전체제의 산물인데 이게 이데올로기적인 진보와 보수는 없어요. 그거는 이제 팔십구 년도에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그건 없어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진보하고 보수를 많이 얘기하는데, 이데올로기적으로 진보하고 보수를 얘기하면 그 사람은 아주 무식한 사람이에요. 아주 무식 중에서 아주 상무식한 사람, 아주 무식한 사람이에요. 진보 보수라는 개념이 없어졌어요. 다만 이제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분단된, 지구상에 유일하게 분단된 냉전 체제가 아직도 상존하고 있는 어, 국가니까, 아, 그런 거는 뭐 어느 정도 유효하긴 유효하지만, 아, 이게 냉전 체제라고 보기는 어렵죠. 이게 남북한 문제가. 다만 이제 그 진보와 보수가 이데올로기적인 아닌 다른 쪽으로 어, 우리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서 우리가 사용한다면 그건 이제 어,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죠. 그렇지만 꼭 사람이 나는 진보다 보수다 이런 것도 이건 웃기는 개념이에요. 저, 저번에 제가 그 제 사상의학 얘기하면서 체질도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사람이 네 가지로 딱 구분을 해? 안 돼. 양체질과 음체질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그거는 어느 환경과 어느 조건에 따라서 어떻게 나타나는 게 다르게 나타나는 거예요. 진보와 보수도 마찬가지예요. 다 진보와 보수를 다 갖고 있어요, 사람마다. 어? 다만 이제 내가 보, 근데 보수적인 생각이 있지만 그래도 진보적인 생각이 더 많이 있다. 그렇거나 아니면 내가 진보적인 생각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보수적인 생각을 더 많이 갖고 있다. 이런 건 가능하죠. 그러니까 또 요즘은 뭐 중도라는 게 중도, 중도라는 것도 그것도 웃긴 개념이에요. 왜 나쁘게 얘기하면 그건 회색 분자, 회색 분자. 회색 분자고 양다리 걸친 거예요, 그거는. 아니, 그건 더 못된 거죠. 중도라는 건 더 못된 개념이에요. 그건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 진보라는 개념도 어, 이제 이 도구적으로 사용한 거예요. 이게 패권 국가들이. 어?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이제 도덕, 도덕이래. 저걸 말씀드렸죠. 도덕적인 기준을 너무나 높이 책정을 해가지고 우리를 거기다 매몰시켜 버렸잖아요. 우리를. 어? 그것도 도구적으로 이용한 거예요. 이놈들이. 지네들은 하지도 못하면서 뒷구멍으로는 어? 카르텔을 형성하면서 지네들 이권을 챙기고 패권을 유지하고 기득권을 유지하고 수탈을 하고 침략을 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이렇게 하면서 그냥 다른 사람은 일반 그 힘없고 어, 저 권력 없고 힘없고 어, 돈 없는 사람들한테 도덕적인 기준을 높여가지고 어, 꼭 따르라 그렇게 해온 거 아니에요, 여태까지 수천 년 동안. 그거가 연관돼가지고 뭐 종교가 그죠, 종교. 어? 그러니까 도덕도 도구적으로 이용했고 종교도 도구적으로 이용했고 다 그런 거예요, 이게. 그 뭐 다른 나라 침략을 한 구실이 첫 번째가 그런 거 아니에요. 종교적인 자기네 종교를 어, 전파하기 위해서. 전파가 아니죠. 강요죠, 강요. 남이 잘 살고 있는데 왜 지네들이 와가지고 지랄을 떠는 거예요. 그 지랄 염병을 떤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그 또 한 가지 또 뭐냐면 이제 자본이라는 게 자본. 자본이라는 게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이제 생겨났다고 그러지만 그, 그거, 어, 저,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저는 그 신석기 시대에 일만 년 전에 이제 농업이 형성이 되잖아요. 농업. 일 차 혁명이라고 그러지만은 이게 사람이 정주를 하잖아요. 정착을 한다고. 정착을 하면서 농업을 하니까 그 생산성이 많이 늘어나요. 인구도 폭발적으로 늘어나지만은 그 생, 생산 그 작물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니까 그 나무, 그 잉여 생산물이야. 잉여 생산물을 남는 거. 그 남는 거를 가지고 거기서 권력이 만들어지잖아요. 대부분의 학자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 맞는 얘기거든요. 그 권력이 형성되니까 그거를 유지를 해야 되잖아. 유지. 그러면서 그게 이제 도구적으로 어, 사용한 거야. 이제 자본이라는 게 도구적으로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성이라든지 합리적, 합리성이라든지 뭐 논리성이라든지 뭐 과, 과학 문명이라든지 기술의 진보라든지 그다음에 뭐, 뭐, 뭐 도덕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자본이라든지 이런 걸 다 얘네들은 도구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게 도구적 이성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앞으로도 나오겠지만은 어 이제 개념을 그렇게 이제 잡고 가세요. 이거 뭐 도구적 이성으로 이용한 그 단체가 있지만 또 그 개인적으로 어 힘 있는 지도자층, 지도자층에서 그러면 그런 사람이 부지기수로 많죠.
뭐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은 다 그랬고, 음? 유럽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 인물 중에서 제가 이제 저번에 언급한 인물 중에서 간단히 제가 뭐 그거를 몇 사람을 추려서 말씀드리면은, 아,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일단은, 어, 그 사람들이 그게 보통 보수 진영 쪽에서 제일 좋아하는 그 이승만 대통령하고, 어, 이승만 전 대통령하고 박정희 전 대통령을 언급을 많이 하잖아요. 그 이승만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뭐 국부로 모시려고 그러고, 어, 박정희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를 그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줬고, 아, 아주 근대화 상징처럼, 어, 근데 우리 너무나 그동안 모르고 있었죠. 뭐 그, 그분들에 대해서 뭐 얘기할 건 너무나 많아가지고 그거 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다만 제가 이제 다큐멘터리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그, 에, 민족문제연구소라는 단체가 있어요. 거기서 다큐멘터리를 두 편을 제작을 했는데, 그게 다큐멘터리 제목이 뭐냐면 백년전쟁이라는 게 있어요. 백년전쟁. 어, 일 편이 두 얼굴의 이승만, 이 편이 어, 프레이저 보고서. 이거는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에 관한 얘기예요. 요 두 가지를 보세요. 그러면은 아주 그, 거기는 뭐 팩트를 가지고 다큐멘터리를 만든 거니까, 그럼 여러분의 생각이 조금 바뀔 거예요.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저기 문제점과 말할 수 있는 게 많거든요. 뭐 예를 들면은 그 박정희 대통령, 전 대통령의 그 가장 치적 중에 하나가 새마을 운동인데, 새마을 운동을 어떻게 자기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용했냐, 이런 것도 이제 최근에 밝혀지고 있어요. 어, 뭐 그거서부터 뭐 한번 얘기할 게 너무 많은데, 하여튼 일단 그 다큐멘터리를 먼저 보세요. 백년전쟁이라는 다큐멘터리, 민족문제연구소에서 나온 거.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거 있으면 이제 계속 말씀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간디, 간디, 이제 인도의 영웅인 간디, 수상이죠, 간디. 저번에도 그 무소유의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맞아요. 맞는데 천구백구십 년대에 아, 새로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어떤 사실이 밝혀졌냐면, 아, 이게 문화적인 차이인지는 모르겠어요. 뭐 저는 처음에 이거를 알았을 때 너무나 분노해가지고 막 그랬는데, 아, 그게 문화적인 차이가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뭐 좋게 얘기하면은 뭐냐면은, 그 사람은 이제 비폭력 저항을 외쳤잖아요. 비폭력 저항. 그게 우리나라의 삼일 운동에 영향을 받았다고 그래요. 학자들의 얘기가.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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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새 색시들, 이제 결혼한 새 색시들을 알몸으로 자기 몸을 데펴달라고, 잘 때 데펴달라고 막 그랬고, 또 뭐가 있냐면 그 이 어린 소녀들, 어린 소녀들하고 무수하게 동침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증손녀 뻘 되는 그 증손녀, 증손녀하고도 동침도 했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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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두 얼굴이죠. 어? 그게 뭐 그때 당시에 인도에서의 카스트, 지금도 카스트 제도가 있으니까 어느 좀, 어느 정도 문화적인 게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하지만은, 그래도 아무래도 그 이전에 이거는 좀 우리가 그 너무 이해가 안 되는, 납득이 안 갈 정도거든요. 그, 그게 또 이 간디라는 사람이 그 저기 그 노동자 측에 그 노동자 측에 그 힘을 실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있는 자의 편을 들어가지고 그것도 문제가 많이 됐었어요. 그런 거서부터, 아, 그리고 또 한 분은 이제 저번에도 이제 무소유 중에서 이제 테레사 어, 수녀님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아, 저는 얼마 전에 그 사실을 알았는데, 이, 이제 교황청의 명령을 받는 사람이거든. 테레사 수녀라는 교황청에서 파견된 사람이에요. 인도에서 파견돼 가지고 빈민, 아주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고 구제하고 그런 사업을 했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어, 밝혀진 사실이지만 그런, 그런 거의 뭐 그런 적이 거의 없다고, 어, 미국의 그 독립 언론에서는 그렇게 주장을 하, 하고 뭐 그게 거의 팩트처럼 어, 얘기를 해요. 그리고 테레사라는 사람이 에, 백인 우월주의의 상징이다. 그 사람의 계속 해온 행태하고 어, 교황청하고 그 관계, 에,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결론이 백원, 백인 우월주의의 상징이다. 이렇게 결론을 맺어요. 또 한 가지 아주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인데 이건 제 입으로 얘기를 못 하겠어. 이 아주 어마어마한 어, 범죄를 저질렀는데 어, 이거는 제가 저, 이, 이거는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얘기를 못해. 아는 사람들은 뭐 공교, 공공연한 비밀이에요. 아는 사람만 다 아는 사실인데, 어, 깐, 제가 여태까지 얘기한 간디라는 분의 그 평가, 그거는 그 위키백과에 들어가면 거기 다 나오는 얘기예요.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어떤 언론에서 주장하는 게 아니라 위키백과에 들어가면 평가 부분에 그거 다 나오는 부분이에요.
박정희나 박정희 전 대통령이나 이승만 전 대통령의 문, 그 문제점, 어, 그것도 위키백과에 들어가면 그 평가 부분에 다 나오는 거예요. 이건 팩트예요, 팩트. 다 나오는 거예요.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야. 내 상상 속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근데 유일하게 위키백과에 들어가면은 테레사 수녀에 대한 평가 부분이 싹 지워졌어. 싹 지워버렸어. 없어. 이건 뭐예요? 우리가 합리적인 추론을 할 수 있잖아요. 구린 구석이 있다. 구린 구석. 어떤 교황청하고의 그 은밀한 거래, 범죄, 이런 구린 구석이 있는 거예요. 아, 그렇잖아. 왜 그, 그 부분을 싹 지워버렸어? 또 한 가지 구린 구석이 뭔지 알아요? 이번에 그 테레사 수녀를 그 성인의, 성인인가 성령가 뭐 그 반열에 올렸잖아요. 저번에. 근데 그, 그 교황청의 그 법에 의해서는 사람이 죽은 다음에 사후 오 년 후에 평가를 해가지고 올린다고 그래. 그거를. 응? 성인의, 성인의 반열에. 근데 테레사 수녀 같은 경우에는 죽은 지 일 년 후에 올렸어. 바로 그냥. 법을 어겨가면서까지. 이건 구려도 아주 이상한, 이상한 거고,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교황청이 되는 데가. 세계 사람 카톨릭의 성지잖아요. 성지고 사람들의 추앙을 받고 존경을 받는 그런 단체인데, 법을 어겨서면서 어떻게 그래. 그러면 구린 구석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위키백과의 그 평가 부분을 싹 지웠다는 거는 이 globalist, 일루미나티하고 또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걔네들 한패라는 거지. 걔네들 카르텔 형성해가지고 그러니까 단적인 이해 아니에요. 평가 부분을 지웠다는 거는. 우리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잘 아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을 안 해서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그거 뭐 금방 우리가 추론을 할 수 있잖아요. 응? 나중에 이제 그게 거기에 이제 평가 부분에 이제 첨부가 될지 어떨지 모르지만은 미국의 독립 언론 같은 데 보세요. 여러분이 그런 데 관심을 안 가져서 그렇지. 물론 저도 영어가 짧아서 직접적인 건 못 보지만 뭐 번역한 거라든지 관심 있으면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또 그, 그, 그런 쪽에 있는 걸 갖다가 해서 해주는 그 유튜브 사이트들도 있어요. 여러 있어요. 그런 것도 보고 관심 있게 보세요. 우리가 몰랐던 사실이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아무리 독립 언론, 저번에 그 제, 제가 cross checking 할 때 제가 프레시안이라든지 미디어 오늘이라든지 뭐 뉴스타파, 로컬뉴스 뭐 이런 거 쭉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독립 언론이거든요. 독립 언론.
미국도 그런 독립언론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 그런 독립언론이 거짓말하면 그 그냥 바로 그냥 폐간시키죠. 없어지죠. 못 없애잖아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니까. 팩트가 있으니까, 사실이 다 증거가 있고 사실이 있으니까 못 없애는 거예요. 그, 그런 말을 해도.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갖고 생각만 하면은 아주 무시무시한, 응? 그런 사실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냥 뭐, 뭐, 그러니까 미친놈 소리를 많이 듣는 거지. 앞서가는 사람들한테 미친놈 소리를 많이 듣는 거죠. 저도 별의별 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제는 제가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아, 하여튼 그, 그런 게 있고, 그 외에 인물, 아휴, 이거는 뭐 개차반도 그런 개차반이 없어요. 그런 건 이제 뭐 하나하나 이제 그 팩트를 이제 하면서 체크하면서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보러, 어, 알아보면서 이제 이렇게 해보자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결론은 그, 그거죠. 이제 이, 우리가 그 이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이 이제 도구적으로 어떻게 이용되어 왔냐, 이런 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단적인 얘기가 이제 그런 말이 있어요. 인간의 의식이라는 게, 인간의 의식이라는 게 사회적, 사회적인 존재를 결정하는 게 아니래요. 사회적. 사람의 의식과 생각과 이런 게 사회적인, 어, 존재, 사회적인 존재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인간의 사회적 존재가 인간의 의식을 결정한다. 그런 말이 있어요. 이게 잘 생각해서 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도구화된 거야. 사람, 인간의 의식도 도구화된 거야. 어? 어떻게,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인간이 내가 수동적인 삶을 살았으니까, 노예 근성을 가지고 수동적인 삶을 살았으니까, 그건 우리가 몰랐, 몰랐으니까, 세상에 대해서 몰랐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내 의식이 내 존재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사회적인, 사회적인 존재, 그러니까 내가 사회 어, 어느 정도 위치에 섰냐, 돈을 얼마큼 가졌냐, 권력을 얼마큼 가졌냐, 어? 어떤 사람하고 내가 노느냐, 노는 물이 강남에서 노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이 내 의식을 결정한다. 이게. 도구, 그러니까 도구화된, 내가 인간이 도구화되는 거죠. 그건 모르, 뭐, 뭐겠어요. 너무 수동적으로 살아왔으니까, 남이 시키는 대로만 살아왔으니까. 인생 그러지 말자, 이게. 처음부터 그게 잘 되지는 않겠지만은 하나하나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어? 좀 먹고 살기 힘들고 바쁘고 하더라도, 어? 조금 시간을 내서, 어? 생각을 하는 시간도 가져보고, 뭐 여러 가지 책도 좀 읽어보고, 어?
좀 뉴스도 좀 다른 것도 뒤져보고 하나만 조중동 같은 것만 보지 말고 어, 뭐, 어, 진보라는 그런 매체도 한번 들여다보고 자꾸만 그 외연의 폭을 넓혀야 돼요. 그래, 그렇지 않으면 내가 도구, 도구화 되는 거야, 내가. 내 자신이 도구화 되면 괜찮지. 근데 다른 사람에 의해서 도구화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우습게 보겠어요. 저, 저. 그래서 개돼지 발언이 나오는 게 개돼지. 우리를 개돼지 취급하는 거예요. 그 기득권층들이 개돼지 취급하는 거예요. 그게 도구화, 우리가 도구화된 거라는 거를 오늘 말씀드리면서 이제, 아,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